요즘 들어 깜빡깜빡 하신 적 있으신가요? 냉장고에 물건 넣어두고 까먹거나 리모컨이 어디 갔는지 몰라 한참 찾은 적 한두 번쯤 있으시죠? 아휴, 나이 들면 다 그렇지. 이렇게 넘기기 쉬운데요. 사실 이런 건망증 뒤에는 조용히 다가오는 치매의 그림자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. 오랜 시간에 걸쳐 생활 습관이 조금씩 쌓이면서 뇌 기능이 천천히 약해지는 과정이에요. 오늘 영상에서는 처음엔 건망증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치매 위험을 키우는 5가지 요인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. 그리고 영상 끝에는 뇌 건강을 지키는 실천 팁도 함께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 요인, 운동 부족. 첫 번째 요인은 바로 운동 부족입니다. 운동은 단순히 몸매나 체력을 위한 게 아닙니다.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자극이에요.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35% 낮다고 합니다. 왜냐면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고 뇌세포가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기 때문이에요. 특히 걷기 운동은 뇌의 해마라는 부분을 자극합니다. 이 해마는 기억을 담당하는 핵심 부위죠. 그런데 요즘 시니어분들 중에는 무릎 통증이나 관절염 때문에 운동을 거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루 종일 TV 보거나 의자에 앉아 있으면 뇌의 혈류는 30% 이상 줄어듭니다. 그렇게 되면 기억력, 집중력, 판단력이 떨어지고 건망증이 점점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보세요. 하루 30분 빠르지 않게 걷기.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10번. 집안에서 발 뒤꿈치 들기 20번. 작은 움직임이 쌓이면 뇌가 다시 깨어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운동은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, 세로토닌도 늘려줘요. 즉, 뇌를 깨우고 마음도 밝게 만드는 최고의 습관이에요. 단 음식 과다 섭취. 두 번째는 단 음식 과다 섭취입니다. 단게 당기니까 초콜릿 한 조각 정도 괜찮겠지. 커피 믹스 한 잔쯤은 괜찮잖아. 이렇게 생각하시죠. 그런데 문제는 이런 작은 습관이 쌓이면 뇌세포가 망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. 단 음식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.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이 분비되죠. 그런데 자주 반복되면 몸이 인슐린에 둔감해져요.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.
뇌도 인슐린을 이용해 포도당을 에너지로 쓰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뇌세포가 에너지를 못 써서 기억력이 떨어집니다. 미국 예일대 연구에 따르면 단 음식을 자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 기능이 20% 낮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바꿔보세요. 커피 믹스 대신 블랙커피, 과자 대신 사과 한 조각, 달콤한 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. 그리고 단게 너무 당긴다 싶을 때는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땐 달달한 걸 찾기보다 잠깐 쉬어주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세 번째, 수면 부족. 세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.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. 뇌가 스스로를 정리하고 청소하는 시간이에요. 우리가 잠들면 뇌 속에 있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청소 시스템이 작동해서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냅니다. 그런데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그 노폐물이 그대로 쌓이게 되죠. 그 대표적인 노폐물이 바로 베타아밀로이드입니다. 이 물질이 쌓이면 알츠하이머형 치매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. 즉, 잠을 안 자면 뇌가 더러워지는 셈이에요. 그래서 이런 수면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 하루 7시간 숙면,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기, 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 두기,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기, 그리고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손과 발을 씻어보세요. 체온이 살짝 올라가면 더 쉽게 숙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요인, 사회적 고립. 네 번째 요인은 사회적 고립이에요. 요즘 사람 만나는 게 귀찮다, 혼자 있는 게 편하다, 이런 말 많이 하시죠? 그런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뇌의 활동은 줄어듭니다. 대화, 웃음, 감정 교류는 뇌를 자극하는 사회적 운동이에요. 영국 런던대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교류가 적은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무려 1.5배 높다고 합니다. 말 한마디, 웃음 한 번이 뇌를 자극하는 강력한 자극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해보세요. 하루 한 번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하기, 이웃과 인사 나누기, 복지관, 노인회관, 종교 모임 참여하기. 그리고 요즘은 온라인 모임도 많아요. 줌 모임, 시니어 커뮤니티, 취미 클래스 등 새로운 사람과의 교류는 뇌를 젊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 요인, 스트레스 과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과다입니다. 스트레스는 마음뿐 아니라 뇌의 적이에요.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시킵니다. 이 코르티솔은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해마 히포캠퍼스를 손상시킵니다. 그 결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감정 조절 능력도 약해지죠. 특히 혼자서 스트레스를 쌓아두는 분들, 조용히 치매 위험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생활화하세요. 웃기, 좋아하는 음악 듣기, 감사일기 쓰기, 간단한 명상, 복식호흡, 그리고 하루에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. 괜찮아, 오늘도 잘했어. 이 한마디가 뇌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. 오늘 말씀드린 5가지 기억나시죠? 1. 운동 부족, 2단 음식 과다 섭취, 3. 수면 부족, 4. 사회적 고립, 5. 스트레스 과다. 이 5가지는 우리 뇌 건강을 천천히 갉아먹는 습관들입니다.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세요. 이 5가지를 조금만 바꿔도 뇌는 놀라울 만큼 회복할 수 있습니다. 건망증이 심해졌다고 느껴도 괜찮아요. 지금이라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. 하루 30분 걷기, 단 음식 줄이기, 일찍 자고 충분히 자기, 사람과 자주 대화하기, 웃고 스트레스 풀기. 이 5가지만 지켜도 당신의 뇌는 젊어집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치매는 운명이 아닙니다. 습관의 결과이자 노력으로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기억력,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, 시니어 파트너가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